오늘은 경주에 위치한 경주월드에 다녀왔어요. 직원분이 어린이도 탈 수 있는 어트랙션을 콕 집어서 알려주셨어요. 키 제한 없이 탈 수 있는 어트랙션 위주로 타보았답니다.
안녕.
손만 흔들고 딴 데 보기.
자동차 탈래. 자동차.
응? 그럼 자동차 타러 가볼까? 이번엔 매직카를 타보았어요. 매직카는 24개월 이상부터 탑승 가능. 이제 다음 놀이기구로 넘어갈 시간.
재밌다.
매직펌킨 할로윈 호박열차가 출발합니다. 오, 나무가 열차에 부딪혔니? 뭘 가리키는 거지? 할로윈 해골이구나. 무슨 소리지?
어, 움직인다.
우연히 정각마다 하는 공연도 볼 수 있었어요. 위자드 레이스는 보호자 동승 시 95cm 이상 탑승 가능해요. 은우는 겨우 턱걸이로 탑승할 수 있었어요. 위험할 수 있어 탑승 장면 촬영은 불가. 은우가 제일 좋아하는 볼하우스에 도착했어요.
깜짝이야.
공은 왜 모으는 걸까요? 이제 볼하우스 체험 끝! 인 줄 알았지만
은우야, 다른 것도 재밌는 거 많아.
그렇게 한 번 더 하고 갔답니다.
신나게 놀고 간식으로 핫도그 한 입. 앙!
아, 뜨거워.
어쨌든.
뜨거워.
호 한번 불어주고 다시 먹었어요. 본격적인 공연 관람 시간.
우와, 멋지다. 화이팅! 너무 빨라.
한 바퀴 돌고 나니 어질어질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
우와, 공룡이다. 오잉? 저건 뭐지?
가족열차 타고 가는 길 여기저기 볼거리 가득. 아쉽게도 에어블루는 점검 중이어서 못 타봤어요. 이렇게라도 대리만족해보았어요.
나도 탈래.
마지막으로 주차 정산은 키오스크에서 미리 하는 게 좋아요. 그럼 안녕.